갤럭시 Z 폴드 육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슈퍼쉘 강화유리 힌지 보호 스탠드 자석 케이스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갤럭시 Z 폴드 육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힌지 보호 기능이 뛰어나 기기를 안전하게 감싸주며 자석으로 고정되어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손에 쥐었을 때의 느낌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또한 케이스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충전과 버튼 조작이 편리하여 일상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견고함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며 갤럭시 Z 폴드 육을 사용하는 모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